이번 총선에서는 장애시민 권리에 투표해 주십시오. 장애인도 신
저렇게 몰리지 말라니까. 진짜 뭐 하는 거야? 앞으로 가세요.
야, 물러나!
뒤로 물러나!
아니, 지금 뭐 하는 거야?
경찰들 뭐 하는 거야?
아니, 저 뒤로 물러나라고! 붙지 마! 대표님한테!
앞에 나와주세요, 앞에. 어, 주변 잘 살피세요.
자,
다들 주변 잘 살피세요.
거기 있으면 밀리는 거예요.
마세요. 들어가세요.
아, 밀지 말라니까. 붙지 마라!
붙지 마!
자, 이제 메인 비킬게요. 그럼 나와주세요. 자, 비키겠습니다. 가운데, 가운데 비키겠습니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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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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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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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정수사기.
조금만 열어주세요. 조금만 열어주세요.
잠깐만, 잠깐만. 안녕하세요.
자, 뒤로 물러납시다.
정수사기
네, 고맙습니다.
밑에 들고 달겨들지 마라!
예, 고맙습니다. 조심하세요, 여기 안에.
가운데.
여기 다치십니다.
아이고, 아이고.
오, 조심하세요. 어휴.
치워주세요.
그렇죠.
저기 뭐 좀 보고 가자 그러지 않았어요? 이쪽 돌아서 가게 돼 있습니다.
네, 나중에 또 돌아.
돌아서 만나게 돼 있습니다. 네, 왼, 왼쪽으로.
네, 고맙습니다.
왼, 왼, 왼쪽으로 하시죠. 왼쪽으로 하시죠. 이쪽에서 여기 앉아 계신 분들한테 인사 좀 드리고 가겠습니다.
앉아 있는 사람들이.
네.
이제 뭐 인사를 드릴 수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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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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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좀, 좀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아래 앞을 좀 터주세요.
악수 좀 하게.
우리
대표님 악수 좀 하게.
네, 고맙습니다.
아.
네, 지금 저기 어머니 계시네요. 새해 복 많이 되십시오.
다시 나오셔야 됩니다.
네, 고맙습니다. 새해 복 많이 되십시오.
다리 조심해요.
고맙습니다.
네, 바닥 조심하세요.
아, 최상명. 네, 반갑습니다.
도와주세요.
네, 반갑습니다. 새해 복 많이 되시고요. 예, 저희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도와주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할 일이니까.
예, 부탁드립니다. 저희 시민들 이렇게 머리 아깝게 좀 도와주세요.
그러겠습니다.
코로나 저쪽 저기서 잡아. 넓혀.
감사합니다. 잘할게요. 자, 부탁드립니다.
그 자리를 넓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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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고맙습니다.
역으로.
기성.
아,
아들이 못 내려가고 어머니가 올라오셨군요.
예.
어디 사세요?
어머니.
어디 사세요? 나주에서 올라오셨어요.
아, 아드님은 어디 사시는데요?
네?
아, 아드님은?
어디 사세요?
비밀이요? 오다가 잊어버렸어요.
아니에요.
예, 예. 예, 예. 아이고, 고생하시고. 예.
서울 오셔서 이재명 대표님도 만나고.
고맙습니다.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예.
건강하십시오. 내려가기 전에 기다리셨대요, 계속. 파이팅.
가운데 조금만
저, 저도 청도에서 근무를 하는데 안동 저 집이 옹천입니다. 평, 평원 그쪽인데 음, 근무도 못, 근무 때문에 못 나가 못 내려가고 있고 저희 비정규직이고 또 열심히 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못 내려가시는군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정청래 의원님, 제가 제일 이 시대의 참 정치인.
계단, 계단 다 주세요.
어?
다 주세요.
수아라.
아,
안녕하세요. 어디로 가세요? 네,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저희는 어디로 가세요?
뒤로 갈 거야, 뒤로.
고맙습니다. 새해 복 받으시고. 한 번 더 돌릴 거예요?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 어르신 어디로 가십니까?
네, 저 춘천으로 가요.
춘천, 순, 순천. 네, 잘 다녀오세요.
순천 가시구나.
네.
새해 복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 이제 오늘 같이 가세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잘 다녀오세요.
네, 조심히 다녀오십시오.
네, 네.
명절 잘 보내십시오.
설 복 많이 받으세요.
고생 많습니다. 남의 일이 아니라 우리 일이니까 최선을 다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우리는 하니까 뭐, 서행사도 좀 잘 보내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대표님, 저희가 저희 뜻을 담아서 피켓 뒤에 썼습니다.
아, 아, 다
꼭 읽어봐 주세요. 요것만 제가 전달드리려고 한동훈 위원장님하고 대표님을 위해서 썼는데 한동훈 위원장, 위원장님께 저희가 전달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아, 아,
꼭 읽어봐 주시고 민주당에서 채상병 특검법 통과를 위해서 열심히 일해 주시고 다른 국회의 의원들을 설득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배 아파?
제가 채상병 어머니하고도 통화를 해봤는데 진짜 삶에 아무런 의욕이 없어 보이셨고 지금 이런 상황에서 무언가를 나서서 하실 수도 없는 그러한 상황이라고 하십니다. 꼭 좀 우리 채상병 특검법 통과시켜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네, 네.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니까 잘
네, 감사합니다.
일단 이게 나라를 위해서 젊은 청년들이 희생이 됐는데 그 자체도 억울한 일이죠. 왜 그런 일이 벌어졌는지도 당연히 밝혀야 되는 일이죠. 더군다나 그 진상규명을 정부가 방해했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스스로 나서서 해도 부족할 판에 외압으로 진상규명을 방해했다. 그리고 진상규명을 위해서 노력한 사람을 수사, 기소로 탄압하는 것 자체는 정말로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해악질입니다. 저희도 최선을 다해서 진상 밝히고 은폐 시도의 실제 배후나 실상이 어떤지도 잘 밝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방법 중에 하나가 특검이기 때문에 저희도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다시 구호 외치겠습니다.
다 찍을게. 다, 다 근접전.
먼저 시작할게요.
오른쪽, 오른쪽. 다 뒤로 와, 다 뒤로.
잘 가십니까?
우리가 여수놈입니다.
아,
우리 우리 아 우리
이재명 아저씨 알아? 사진 한번 찍어.
네, 고맙습니다. 반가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많이 받으세요.
어, 어, 조심, 조심. 뒤에, 뒤에 위험합니다. 위험합니다. 위험해요. 자, 조심하시고. 우리가 쭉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우리가 나가야 돼.
이렇게.
어디로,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어디로 갈까요? 우리 벤치는 어, 위험해. 다 뒤로 와, 다 뒤로 다. 선배, 선배. 의자 사이는 하지 마. 왜냐면 위험하니까. 어, 차 여기서 멀리 당겨서 찍어요, 그냥.
잘 다녀오세요.
자, 저쪽으로. 저쪽으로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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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오, 밀지 마시고요.
사진 사진 찍어. 이거 누가 찍어?
자, 여기서, 여기서 하시면 돼요. 네.
찍습니다.
보이하세요.
자, 하나, 둘,
엄지척인데, 우리는.
이렇게.
엄지척.
하나, 둘, 셋. 네.
이 번이 아니라 V요. 그게 그거지.
네, 여기, 여기 제일 가셔야 돼서. 네, 이쪽으로 가실 겁니다. 네. 네, 우리 옆으로 조금만 갈게요. 다치시니까. 네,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자, 자, 나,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자, 아니, 티티, 카메라, 카메라. 그러면 안 보여. 대표님 안 보여. 그럼. 왼쪽으로, 여기 열어줘. 그렇지.
셀카 찍어도 돼. 셀카 찍어도 돼. 나도 나와야지.
자, 이동하시는 서주세요, 서주세요. 뒤로, 뒤로. 위험하니까 빠져주세요.
내려가시죠.
선생님, 여기 가족들이.
내려가시죠.
갈게요, 뒤에서.
자, 가자. 쭉쭉쭉쭉쭉쭉.
나와주세요.
조심하세요.
장애인도 시민으로 이동하는 시대로 장애인도 시민으로 이동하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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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빨리 내려가세요. 내려가시면 빨리. 자, 이제 막을게요.
줄 지키세요, 줄 지키세요. 줄 지켜요, 줄. 앉으세요, 앉으세요. 좀 내리세요, 좀. 맞추세요, 맞추세요.
어머, 어머. 안녕하세요. 너무 웃긴다.
라인 지키세요.
성병도형이가
노란색 안쪽으로 가시면 위험합니다. 잠시 열차 출발하니까 노란색 안쪽으로.
아니, 그렇게 하면 안 되니까.
나오세요.
아버님 말씀 주시면서. 경태 금방 보낼게요, 아버님.
안쪽으로 들어가세요.
자, 손 들어주세요. 네, 죄송합니다.
아, 다 카메라를 준비하고 있었어. 어. 안녕. 아, 손 흔드는 거 봐. 야. 아, 아, 잘 다녀오세요. 잘 다녀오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자, 우리 취재하시는 우리 카메라 기자 여러분, 또 펜 기자 여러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앞으로도 고생은 계속되겠지만 이번 설 잘 쉬시고요. 또 고향 다녀오시는 분들 안전하게 건강하게 잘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오랜만에 가족들도 만나게 될 텐데 행복한 명절 되시기 바랍니다. 귀성객뿐만 아니라 우리 국민 여러분께서도 비록 현재는 잠시 어렵지만 내일은 오늘보다는 더 나을 것이다 라고 희망을 가지시고 우리 정치권에서도 우리 대한민국이 또 우리 국민들께서 희망 가지고 미래를 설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건강하게 행복하게 명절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영삼 카메라.
이재명 화이팅! 민주당 화이팅!
카메라는 얘만
어? 어?
고생하셨습니다.